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조기는 160미 유자망 참조기입니다. 오늘도 저희가 싱싱한 조기로 경매를 받았습니다. 한 상자에 160마리 들어가 있고요. 21cm 정도, 20에서 21cm 정도 되는 건데, 무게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대략 100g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싱싱한 참조기 원하시는 분들은 가장 무난한 사이즈예요. 집에서 가장 많이 드시는 사이즈고요. 그 다음에 오늘 저희가 140미 파조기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파조기는 약간 오늘 씨알이 약간 큰 편입니다. 그래서 윗단이 거의 120미 수준의 그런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요. 저희가 오늘도 싱싱한 파조기로 경매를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상처가 나 있습니다. 파조기는 그래도 선도가 가장 좋은 걸로 저희가 경매를 받았고요. 이것도 오늘 주문하신 분들은 절음 많이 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또 120미짜리 요즘 엄청나게 많이 나가고 있죠. 120미 정말 선도 좋은 싱싱한 참조기로 경매를 받았습니다. 120미는 저희가 이때까지 판매를 하면서 고객님들이 만족을 안 하신 분들이 없으신 것 같아요. 정말 모두 다 마음에 들어 하셨고 통통하셔서 드시기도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120미 사이즈도 저희가 오늘 잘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120미도 무게 한번 재봐 드릴게요. 120미 사이즈는 윗단 140g 정도 나오네요. 아랫단은 약간 더 작을 수 있지만 그래도 거의 뭐 엄청나게 많이 차이 나진 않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